네, 자, 우선 지수가 다시 한번 그 마지노선이었던 네, 코스닥 팔백 선을 이제 다시 네, 돌려놓으면서 네, 역시 이번에도 이제 기술주, 네, 반도체, 이차전지, 네, 로봇 에이아이이고 그 섹터별 네, 제시드렸던 이제 top pick 종목들부터 네, 순서대로 이제 다시 네, 정신 차리고 이제 올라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난주 일주일을 우리가 이제 손해 본 거죠. 네, 그 공매도 금지 이슈. 이래서 이제 미증시 대비 이제 올라간 상승폭이 없는데 지금 다시 이제 하나씩 네, 자리를 잡고 있고, 어, 십일월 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네, 그 한번 네, 외국인이 세게 들어왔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도 네, 지금 코스피 네, 그 천이백억 정도 들어오고 있고요. 네, 지금 코스닥도 이제 순매수 전환까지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추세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오전에 한번 여기 밴드방 그 톡방에 네, 그 적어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쪽도 이제 하나씩 다시 신고가 랠리 top pick이죠. 저희가 이제 하나마이크론, 네, 피에스케이 홀딩스, 네, 칩스앤미디어 중심으로 뭐 방송 추천 같이 매매를 했고, 오늘 특징은 여기입니다, 회원분들. 좀 더 먹을 폭이 많이 남아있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네, 넥스트칩, 네, 텔레칩스, 차량용 반도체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애들, 네, 그 다음에 이제 ISC, 네, 그리고 오늘 이수페타시스도 일단 오전 한 십사 퍼센트, 네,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상승 추세 전환을 해놨어요. 요 네 종목의 차트는 네, 모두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추가적으로 이제 ISC, 네, 그 설명을 드리면, 일단 지금 보시면은 이제 부품이죠. 반도체 부품 쪽인데, 네, 반도체 부품 쪽. 그래서 보시면은 반도체 아이씨 테스트예요. 네, 아이씨 테스트 소켓. 네, 이쪽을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네, 최초로 개발을 했고, 네, 그리고 뭐 지금 메타라든가 구글, 뭐 아마존 등, 네, 그 반도체 테스트 솔루션을 이제 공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후공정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에이아이 반도체 모멘텀에 같이 네, 움직이는 이제 종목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가가 많이 그 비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종목 성격상, 네, 종목 성격상 좀 이런 식으로 툭툭 네, 튈 수 있는, 그러니까 단기 가격은 지금 구만 원대지만 네, 단기 매매로도 좀 가능한, 네, 적합한 종목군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이제 칠월 이런 그 신고가 랠리 후에 네, 좀 이런 삼, 사 개월 동안의 이제 조정, 그죠? 근데 여기 하락 추세의 요 상단을, 네, 상단을 네, 십일월 이렇게 벗겨냈고, 특히 네, 지난주 네, 그 공매도 금지 변동성에 네, 다시 한번 국내 증시가 급락했을 때, 어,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줬지만 역시 상승 추세 전환한 네, 여기 팔만 원, 네, 이런 자리를 네, 지켰다라는 게 상당히 이제 긍정적이다.
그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반도체 최근에 뭐 한미반도체라든가 파도 네, 실적 쇼크라든가 뭐 이런 좀 그 단기 악재성이 있었지만 역시 반도체는 지금 삼 분기 실적 네, 안 좋은 거 누구나 알고 있었다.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시장이 이제 밀리다 보니까 네, 이런 게 조정의 빌미 정도로 작용한 거고, 네, 다시 네, 주도할 섹터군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구만 원부터 네, 여기 스윙 기준으로는 구만 원부터 네, 팔만 오천 원 사이 있죠. 전에 구만 원부터 네, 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는 네, 모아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죠? 구만 원부터 네, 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는 여기 모아가는 자리, 네, 그리고 네, 표시를 해볼까요? 네, 구만 원부터 오만 원, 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 모아가는 자리. 자, 일 차 목표가는 여기 이쪽이죠. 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십만 원 라인까지 네, 전고점 수준 네, 목표가. 코스닥이 팔백 선을 건드리지 않으면 다시 한번 네, 여기는 지킬 겁니다. 회원분들 칠만 오천 원 라인. 그래서 지금 보시면 손절가는 안 잡고 가면 좋겠는데 전체적인 지수 네, 그 진정이라든가 네, 추가 네, 반등을 좀 기대하면서, 그죠? 네, 기대하면서 일단 일 차 목표가 네, 십만 원 라인까지 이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앞서, 네, 앞서 이제 매매를 했던 이제 이런 그 선발주자들을 이제 뒤따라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지금 요 정도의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하나마이크론의, 그죠? 네, 하나마이크론의 또 요 정도의 자리. 그죠? 그래서 요런 애들은 먼저 일단 앞서서 추세를 전환했기 때문에 전고점 또는 네, 신고가 랠리 준비 중인 거고, 이제 이렇게 후발주자들, 네, 후발주자들도 이제 우리가 관심을 네, 그 가질 필요가 있겠다. 네, 먹을 폭은 네, 더 많이 남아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ISC 일단 우선 오전 네, 톡방통에서 좀 진입을 했는데, 일단 지금 지수가 한 번 더 이렇게 코스닥까지 네, 외국인 순매수 전환하고, 네, 코스닥 그냥 한 팔백삼십에서 팔백오십오면 이런 애들은 이제 전고점에 붙는다 보시면 되고, 이제 이런 애들은 이제 신고가 랠리 쭉쭉 네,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네, 이제 다시 한번 지수 흐름이 네, 그 모든 매매가 이제 지수 기준이지만 네, 이렇게 이제 긴축 공포가 네, 끝내, 끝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인하 네, 기대감으로 넘어가면 이제는 이제 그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시장 중심으로 우리가 계속 네, 확인해야 됐던 네, 어려운 구간 마무리 짓고, 이제 보시면 이제 섹터, 네, 섹터, 네, 순환매로 이제 간다. 근데 지금 어떤 섹터가 가는지는 우리가 또 정해져 있다. 이차전지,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계속 그랬다. 올해 내내. 요번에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 top pick 종목들, 어, 우리가 좀 모아놓은 것들, 네, 돌파 좀 이어를, 이어보고요. 네, 시장 한 번 더 좀 힘을 내주면요. 여기 보시면은 지수 차트 한번 잠깐 볼까요? 네, 코스닥인데, 네, 코스닥 분봉이죠. 다시는 우리 여기 이제 칠자는 보지 말자. 그쵸? 여기 팔백 선만 딱 버텨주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지금 어제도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네, 정상적인 추세를 벗어나 undershooting 구간, 그러니까 즉 과매도, 네, 낙폭 과대 저평가 구간, 이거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런 구간까지만 와도, 네, 그 주도하는 애들이 있죠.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로봇 쪽에서는 뭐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에스피지, 뉴로메카, 그쵸? 네, 이런 애들 또 쭉쭉 가고, 네, 그 다음에 팔백오십에서 팔백칠십 선까지 왔을 때, 네, 지금 반도체 쪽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차 전지는 이제 수급이 조금 풀-, 더 풀려야 됩니다. 하지만, 네, 에코프로도, 네, 지금 밑에서는 이제 칠십만 원부터는, 네, 외국인은 다시 담고 있다. 네, 이렇게 딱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 후발주자, 네, ISC, 어, 기업 개요랑, 네, 그 다음에 추세 체크, 네, 요약드렸고, 어, 지금 잠시 후에 이제 오후 뭐 영상 통해서 전체적인 좀 시장 흐름 또 추가적으로, 네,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